2023년 고1 모의고사 6월 36번 우리 순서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순서 문제니까 우리가 내신 공부라서 먼저 어떻게 되냐면 B가 제일 첫 번째로 온다. 그 다음에 이제 A가 오고 마지막에 이제 C가 오는 이런 순서인데 이 단락 전체적인 구조로 보면 선생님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있지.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 주제문이다. 그러면 이 앞에 있는 부분, 그러니까 B의 첫 번째 문장과 이 주어진 문장, 이 전체가 이제 배경 설정이 되는 거야. 자, 배경 설정에서 어떤 식으로 전개하냐 하면 옛날에는 시간에 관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다 한 다음에 이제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바로 핑크색 부분에서 시작된다는 거. 그래서 변형 문제 추천한다 그러면 일단 for example, this 이 부분을 이용한 우리 문장 넣기 그 정도 좀 대비했으면 좋겠고 그 외에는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이 아니라서 충분히 뭐 혹시 다른 문제로 나오더라도 잘 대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대략 6,000년 전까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농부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6,000년 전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일이 농업이었다 이거겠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른 장소에 살았습니다. 뭐 그 연중 내내. 자, 뭐 하면서 음식을 찾아 사냥을 하거나 또는 그들의 가축을 이동시키면서 어디로? 충분한 음식이 있는 그런 지역으로 이동시키면서 이렇게 살았다는 거야. 자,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 B로 가는 거지. There was no need. 필요가 없었습니다. 어떤 필요? 시간을 알 필요가 없었습니다. 자, 왜냐하면 삶이 자연적인 어떤 주기에 의존했기 때문에. 뭐와 같은? 그러니까 바뀌는 계절 또는 일출과 일몰과 같은 그런 자연 주기에 의존했기 때문에 시간을 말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지. 그냥 해 뜨면 아, 아침이구나. 해가 중천에 있으면 정오구나. 점심 먹자. 그 다음에 해가 지면 저녁이다. 이제 자야지. 이렇게 됐다는 거야. 그지? 자, 그런데 이제 점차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자, 어떻게 하기 시작했다? 더 큰 정착지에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몇몇이 needed, 필요로 했습니다. 뭐 하는 것을? 시간을 말하는 것을. 그러니까 시간을 알 필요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A로 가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케이스에 어떤 경우에 시간을 알고 싶었는지 바로 그 얘기가 나오겠지. 그래서 예시가 딱 들어가는 거야. 예를 들어 성직자들은 알고 싶어 했습니다. 뭐를? 언제 종교적인 의식을 수행할지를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이것이 사람들이 처음 시계를 발명한 때였습니다. 해놓고 이제 그 시계 설명하지. 근데 시계는 장치야. 어떤 장치?
흘러가는 시간을 보여주고 측정하고 그리고 추적하는 장치인 그런 시계를 발명한 때가 바로 이거였다는 거지. 그러면 이것이 가리키는 게 뭐야? 바로 앞문장이지. 성직자들이 종교적 의식을 언제 수행할지 알고 싶어 했다는 것. 이거. 자, 그런데 그때 이후로 시계는 현재 완료지. 계속 중요했습니다. 그때 이후로. 그리고 오늘날 시계는 are used, 사용되어집니다. 자, 뭐를 위해? 중요한 것들을 위해. 뭐와 같은? 바쁜 공항 스케줄을 설정하는 것과 같은 그런 중요한 일에 사용됩니다. 자, 만약 그 시간이 정확하지 않다면 비행기들은 서로서로 충돌할지도 모릅니다. 언제? 이륙하거나 착륙할 때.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 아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락 아까 서두에서 언급했다시피 이제 그 문장 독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지. 나온다 그러면 바로 이 예시 부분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this 이 부분이 나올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아니면 이 부분도 나올 수 있어. 시계는 그 이후 이제 계속 중요해 왔다. 아, 요 부분도 문장 넣기 나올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36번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